자, 이십사 과.
진짜 많이 쓰는 조동사예요. 동사 앞에 있으면 하고 싶다.
맞아요.
우리가
원래는 想이라는 단어가 생각하다라는 뜻이잖아요.
보고 싶다 생각하다, 그죠?
어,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걸 생각하겠죠.
어. 음, 음.
그래서 想 뒤에 행동을 넣어주면 이런 걸 하고 싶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.
나 중국에 가고 싶어.
我想去中国。
我想去中国. 우리가 강의가 막 하루에 막 많잖아.
对。
그러면 나 쉬고 싶어.
对。我想在家休息。
아, 我想在家休息. 아, 집에서 쉬고 싶다.
네.
어, 원래 조동사는 동사 앞에 쓰는 건데 지금 말씀하신 거는 이제 전치사라 그래서 어디 어디에서 이런 게 있으면 그런 거 앞에다 쓰면 돼요.
맞습니다. 네.
네.
그래서 我想 여기까지만 먼저 생각해 놓고 그 뒤에는 그냥 자유롭게 구사하세요.
음. 그 되게 유명한 학원 아세요? 파고다? 나 파고다에서 중국어 배우고 싶어.
我想在哈佛大学汉语。
아, 거기 가면 파고다에 가면 진준도 있고 성구현도 있고 있습니다. <laughs> 왜?
네.
하나 더 외우고 있나요?
어, 뭐가?
뭐, 뭐 생각나는 단어 있나요? 我想.
想이라는 단어? 我想打人。
아, 네. 아, 어, 날 보면서 말하네 또.
我想打 人。
아, 아, 패고 싶대요 사람을. <laughs> 我想打人. 어, 삼성이가.
또는 이런 거 있죠.
뭐?
어, 我想相亲.
아, 소개팅 하고 싶다고요?
아, 맞아요. 我想相亲.
아, 아니, 품절남 아닙니까?
아니에요.
아닙니까?
아니, 품절까지는 아니에요.
어.
왜 그러세요?
저도, 저도 뭐, 我想相亲， 我也, 我也想相亲.
너 품절 됐잖아요. 반품 당하고 싶으세요?
아, 아, 어, 와이프가 안 보기 때문에 괜찮았어요.
<laughs> 네.
我想相亲.
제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알겠습니다. 제가 이용당하면 진준 탓인 걸로.
나 몰라.
네. 为什么? 왜요?
바이바이.